자, 54번의 정답은 3번입니다. 54번의 정답은 3번이고요. 임의 함수 xy에 대하여 fxy는 fx 더하기 fy를 만족시키는 함수 fx가 f'1이 6일 때 f'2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네. 곱하기가 맞아? 아니. 1로. 자, f'2의 값. 자, f'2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에 2 더하기 h 마이너스 f2 이렇게 되는 거지? 얘를 찾아봅시다. 일단 f1의 값이 얼마죠? f1? 일단 여기다가 x, y 대신에 모두 1을 싹 넣어주면 f1은 f1 더하기 f1 f1은 0이다 라는 게 나오고 곱의 형태로 바꿔야 되네. 2, 일단은 여기가 F2니까 우리가 요 F의 2 더하기 H를 어떻게 해볼 거냐면 지금 저기가 X 곱하기 Y니까 곱의 형태로 2 곱하기 1 더하기 2분의 H 이렇게 써볼게. 그럼 전개하면 2 더하기 H 이렇게 되는 거지. 맞아? 그러면서 얘는 F2 곱하기 F의 1 더하기 2분의 H랑 같다라는 걸 알 수 있겠지? 주어진 관계식에 의해서. 더하기 F2 더하기 1 더하기 2분의 H. X 자리에다가 2, Y 자리에다가 1 더하기 H. 그럼 얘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2 더하기 F의 1 더하기 2분의 H 마이너스 F2가 되면서 얘 값만 찾으면 된다 이 말이지. 이렇게 얘를 찾을 거야. 아, 여기까지 썼어? 지운다. 자, 그 다음에 얘 값을 찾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F1이 0이라고 했잖아. 분자에 F1 넣어. 분자에 F1 만들어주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1 더하기 2분의 H 마이너스 F1이 되면서 여기 자리가 2분의 H니까 여기다 2분의 H 만들어주면 여기가 F prime 1 곱하기 2분의 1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지? 그래서 그럼 여기서 F prime 1이 6이라고 했으니까 6 곱하기 2분의 1은 3이다 라고 한다고. 3. 정답은 3번.